네, 오늘 십일월 일일입니다. 새로운 한 달, 주님의 은혜가 이 한 달 동안 우리들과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그 오늘 에스라서를 새롭게 시작을 하는데 에스라서는 그 주제가 뭘까요?
성전, 성전 건축.
네? 네, 오영, 오영미 권사님 말씀하세요.
예, 성전 건축이요.
네, 맞습니다. 그 우리가 어제까지 역대기서를 봤잖아요. 그리고 이제 역대시, 역대기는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사람들이 그들에게 준 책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우리가 왜 멸망했는지를 살펴보고 역대기를 통해서 살펴보고, 아, 우리가 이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저버렸기 때문에 우리가 망했구나. 그리고 우리가 다시 돌아왔으니까 고레스 왕의 칙령으로 인해서 다시 돌아왔으니까 망하지 않으려면 하나님을 붙잡아야 되겠구나. 아버지 하나님께 의지하는 신앙생활을 해야 되겠구나. 그러기 위해서 눈에 보이는 표식이 있습니다. 그것이 성전입니다. 그래서 아까 이제 오현미 권사님께서 성전 건축이라고 하셨는데, 예, 맞는데 더 정확하게 얘기하자면 성전 재건입니다. 역대기를 읽은 사람들, 역대기를 읽은 사람들, 즉 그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사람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예루살렘에서 예전에 무너졌던 성전을 재건, 다시 짓는 그런 신앙생활의 토대를 닦습니다. 그래서 어, 에스라서는 성전을 재건하는 이야기입니다. 성전 재건하면 되지 뭐 이렇게 생각할 게 아닌 것은 성전을 재건하기까지 굉장히 굉장히 많은 고난과 어려움과 어, 환난들이 있습니다. 그런 모든 것들을 뚫고 결국 성전을 짓고 그 성전이 우리 신앙의 중심이다라고 생각하고 성전 중심의 신앙생활을 합니다. 어, 그 이야기가 바로 에스라서이고요. 또 성전을 재건하는 또 다른 동일한 주제를 가진 또 다른 책이 어디일까요? 한 권이 더 있는데 성전을 재건하는 책, 학개입니다. 그래서 에스라서를 본 다음에 우리는 또 학개를 볼 것입니다. 어, 비해서 이제 스가랴가 있죠. 스가랴. 스가랴라고 하는 책은 성전 재건을 넘어서서 신앙 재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스가랴는 성, 신앙, 성전을 포함해서 신앙의 재건, 마음을 새롭게 하는 거죠. 그리고 느헤미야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느헤미야는 또 주제가 뭘까요?
음, 느헤미야는 성벽 재건입니다. 예루살렘 성벽이 무너졌거든요. 그래서 이 무너진 성벽을 다시 재건하면서 외적으로부터 침략을 막는 그런 주제를 가진 책이 느헤미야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그 좀 요약을 하자면 에스라하고 학개는 성전 재건, 느헤미야는 성벽 재건, 그리고 스가랴는 성, 아니, 성전이 아니라 그 신앙 재건. 그러면 이 네 가지 책은, 이 네 책은 시대가 다 똑같습니다. 어, 바빌론 포로기에서 돌아와 가지고 다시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해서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국가를 다시 새롭게 세우는 그 시기에 일어난 여러 예언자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오늘 에스라 일 장은 그 본문 중에서 첫 번째 말씀이고요. 하나님의 성전을 지으라. 아까 전도사님이 말씀하신 하나님의 성전을 지으라 라고 하는 이 주제를 나타낸 책이 바로 에스라입니다. 여러분, 음, 이스라엘은 지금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왔습니다. 근데 그 고레스 왕이 너희들은 돌아가라 이렇게 명령을 한 거예요. 고레스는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고 페르시아 왕입니다. 페르시아는 지금의 어디일까요?
이란.
네, 이란입니다. 페르시아는 지금의 이란이고요. 아시리아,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킨 그 아시리아는 지금의 이락, 그, 아, 바빌로니아.
그래.
바빌로니아는 지금의 이라크 정도가 됩니다. 아시리아는 아자 빼면 지금 나라 이름하고 똑같아요. 시리아. 예, 아시리아는 시리아, 어, 바빌로니아는 이라크, 페르시아는 이란. 그래서 그 이렇게 세 나라가 패권을 차지하는 순서가 됩니다. 제일 처음에는 아시리아가 최강대국이 됐고, 그 다음에 바빌로니아가 또 고대 근동의 최강대국이 되고, 바빌로니아가 누구한테 멸망하냐면 페르시아한테 멸, 그 망합니다. 그래서 페르시아가 최고 강대국이 되면서 바빌로니아가 그 포로로 끌고 온 사람들을 야, 너희들은 다 너희 나라로 돌아가 라고 돌아가는 정책, 귀환 정책을 펼치게 합니다. 그래서 고레스의 칙령을 받아가지고 이스라엘 사람들도 칠십 년 만에 자기 나라 고향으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돌아가서 다시 신앙을 재건하고 성전을 재건하고 성벽을 재건하면서 다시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새롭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날마다 새로워져야 됩니다. 우리는 날마다 새로워져야 되는데 왜 새로워져야 될까요? 시대가 변하기 때문입니다. 근데 새로워지려면 우리가 결심하면 새로워질 수 있나요?
아니요.
안 됩니다. 네. 안 된다고 한마디로 말하기는 좀 어렵고요. 결심만 해가지고 새로워지기, 진짜 거듭나는 사람이 되기에는 너무 인간의 노력이 큽니다. 그래서 그것은 어렵습니다. 음, 결심해서 내가 새로운 사람이 되는 것, 그걸 추구하는 종교가 불교라면 기독교는 결심해서 내가 새로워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필요로 합니다. 그건 마치 이거하고 똑같습니다. 여러분, 달걀이 병아리가 되려면 뭐가 필요할까요?
어머니의 품 안에 자기 품에.
네. 어미닭이 이렇게 품어줘야 되잖아요. 어미닭의 따뜻한 품음, 즉 어미닭의 따뜻한 사랑이 필요합니다. 그러면 계란은 거의 대부분 유정란이면요. 원래는 다 유정란이죠. 거의 대부분 병아리로 거듭납니다. 어, 기독교는 바로 그걸 추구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품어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따뜻하게 우리를 품어주시면 우리는 새로워질 수 있습니다. 지금 나는 거듭날 수가 없습니다. 어, 그리고 음, 사람 보고 네가 결심해서 거듭나 그러면 그런 존재는 그렇게 많지 않는 거죠. 그래서 어, 나는 거듭날 수- 거듭 내 스스로 거듭나기에는 그 퍼센트는 굉장히 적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게 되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면 어미닭이 품어주면 어떤 계란이든지 상하지 않았다면 병아리가 되듯이 우리는 거듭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거듭나야만 지금의 나의 문제를 벗어나서 새로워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의 나는 지금의 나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laughs> 그냥 우리 두 분 마음에 그런 마음이 일어날 것 같아요. 그냥 물어보지 말고 그냥 쭉 하라고. 예. 근데 지금의 나는 지금의 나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지금의 나의 문제는 지금의 내가 만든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지금의 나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지금 내가, 지금의 내가 아니라 다른 나로 거듭나야 합니다.
그래서 새로워지려면 반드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필요로 합니다. 따뜻한 사랑을 필요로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품 안에 따뜻한 사랑에 거해야 우리는 새로워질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의 나는 지금의 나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내가 아니라 거듭나야 지금의 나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거듭나려면 어떻게 합니까? 다시 얘기하지만 하나님의 사랑이 필요합니다. 지금 오늘 이 본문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해서 고레스를 하나님이 감동시킵니다. 그리고 고레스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너희들은 자기 나라로 돌아가라. 하나님이 나에게 이걸 명령하셨다. 돌아가서 너희는 하나님의 성전을 다시 지어라. 그리고 바벨로니한테 멸망할 때 바벨로니아가 바벨론이 그 하나님의 성전에서 가지고 왔던, 강제로 가지고 왔던 은대접, 금대접, 금그릇, 은그릇 전부 다 가지고 가서 성전에 놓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라. 이렇게 명령하는 것이 오늘의 본문입니다. 말씀을 맺으면서 여러분, 우리에게는 뭐가 필요해요? 하나님의 사랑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이. 인간은 왜 태어났습니까? 사랑 때문에 태어났습니다. 엄마 아빠가 사랑해서 나를 낳았잖아요. 그래서 인간은 사랑의 자식입니다. 인간은 사랑의 자식이기 때문에 사랑할 때 가장 행복하고 사랑할 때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이 필요하고요. 어미닭이 따뜻하게 계란을 품어줄 때 그 계란이, 계란은 움직이지도 못합니다. 날 수도 없습니다. 걸어갈 수도 없는데, 그런데 그 계란이 병아리가 되듯이 하늘을 나는 새가 되듯이 여러분, 우리들도 하나님의 사랑을 온전하게 받으면 어느 순간 하늘까지 날아다니는 하나님의 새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런 존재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지금은 계란처럼 아무 능력이 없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걸 믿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사랑은 지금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우리는 그걸 믿습니다. 그리고 그건 믿, 믿음이 아니라 실제 사실입니다. 우리가 사랑이 없었으면 태어날 수 없었으니까요. 그런 면에서 보면 우리는 지금 하나님의 사랑 안에 있습니다. 다만 우리가 그것을 못 보고 거부할 뿐입니다. 지금도 우리에게 존재하는 하나님의 사랑 속에 거하면 우리는 계란이 하늘을 날아다니는 병아리가 되듯이, 하, 병아리 새는 그 닭은 원래 조류였으니까요. 우리는 그렇게 아름다운 존재, 귀한 존재가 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인간은 지금의 나는 지금의 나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지금의 내 문제는 지금의 내가 만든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의 나의 문제를 해결하려면 내가 지금의 내가 아니라 거듭나야 합니다. 그런데 거듭나려면 필요한 것은 따뜻한 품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나를 사랑하십니다. 따뜻한 품으로 나를 안아주고 계십니다. 생명 그 자체가 사랑의 증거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때에 맞게 가을을 주시고 때에 맞게 또 우리 생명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다 허락하십니다. 하나님, 내 원대로 되지 않아서 그렇지 내게 필요한 것은 이미 하나님의 사랑으로 득합니다. 그래서 내 욕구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필요대로 이 세상은 움직이고 있음을 믿습니다. 그걸 믿었을 때에 우리는 보이지 않던 하나님의 사랑을 보게 되고 고레스 왕의 칙령을 통해 돌아가게 한 것처럼 전혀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 자연, 역사, 주변 환경을 통해서도 우리를 사랑 가운데로 이끌어 가심을 믿습니다. 그 사랑을 느끼게 되고 따뜻하게 그 사랑 안에 거하게 되면 어느 순간 계란이었던 내가 하늘까지 날 수 있는 병아리가 됩니다. 주님, 그런 거듭의 은혜를 우리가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 세상 속에서도 하나님의 사랑으로 온전히 하늘까지 날아다닐 수 있는 자유로운 존재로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새는 자유를 의미합니다. 그 어떤 것도 나를 억누르지 않는 참 자유를 주님 안에서 누릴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드릴 찬양은 삼백